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 리뷰하고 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소파이의 목표와 방향성을 재정립해 볼 텐데, 여러분들이 소파이를 이해하시기로 핀테크 기업이다, 디지털 뱅킹이다 라고 넓은 범위로 이해하고 계시다면 제가 그 범위를 굉장히 좁고 또 깊게 재정립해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은 모두 이번 영상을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역시 여러분들의 인사이트에 도움이 되는 자료를 가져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전에도 보여드렸는데요. 소파이 회사 속에서 맨 위에 있는 내용인데, 소파이는 회원들이 돈을 빌리고 저축하고 지출하고 투자할 수 있는 종합 플랫폼을 꿈꾼다고 되어 있고요. 더불어서 회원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하는 투자 그리고 금융 플랫폼을 꿈꾸고 있습니다. 제가 소파이의 키워드를 정리해봤어요. 포지셔닝 정리를 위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소파이는 종합금융 플랫폼을 꿈꾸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고객과 평생 동안 함께하는 금융 서비스가 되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는 편리한 핀테크 서비스인데, 이번 분기의 컨퍼런스 콜에서 CEO 발언 중에서 회원들과 평생 관계를 구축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회원들의 삶에서 중요한 재정, 경제적 결정을 위해서 다양한 상품을 도입해야 한다고 했는데, 요거를 기억하시고요. 소파이의 타겟팅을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소파이는 학자금 대출로 유명하다 보니까 학생이거나 사회초년생, 그리고 소득이 많은 사람, 그 외에 핀테크를 경험하기 쉬운 젊은 층이라고 정의를 했는데요. 이 타겟팅과 키워드, 그러니까 이 포지셔닝을 기억하시고 다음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다들 보셨겠지만 소파이는 되게 많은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서비스를 계속해서 오픈하고, 한 분야에서 1등이 아니지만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을까, 이게 맞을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시다면 제가 거기에 대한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파이를 흔히 페이팔과 비교하거나 아니면 증권 거래 부분에서 로빈후드와 비교하거나 하시면 당연히 못한 게 맞습니다. 이건 당연하고요. 세부 섹터로 가면 경쟁자가 맞지만 애초에 타겟팅이 다르게 설정이 되어 있다고 보는데, 증권 서비스의 이용자들의 목적이 다르고요. 회사에서 제공하고자 하는 가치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소파이가 로빈후드와 비교하자면 소파이는 로빈후드를 넘어설 수도 없지만 넘어서고 싶지도 않을 거예요. 넘어서려면 그만큼 비용이 드는 부분이고, 그에 따라서 소파이는 회원들에게 편의성을 위해서 이 서비스를 계속 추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기능적인 업데이트야 당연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뭐 로빈후드가 이게 가능한데 소파이는 이게 불가능하면 그만큼 사람들이 서비스의 만족도가 떨어질 테니까 일단은 뭔가 이 시장을 뺏어오고 뭔가 경쟁을 해서 파이를 가져온다는 느낌보단 우리 회원들을 위해서 우리 회원들이 더 편하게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서비스도 추가하고 저 서비스도 추가하는 거죠. 네, 이걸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소파이는 다양한 기업들이 하고 있는 서비스를 하나씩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교집합 상태라고 보는데, 애초에 고객들의 니즈가 다르고 기업에서 제공하고자 하는 가치가 다르다 보니까 세부적으로 가면 소파이와 페이팔이 경쟁일 수 있고, 코인베이스와 소파이가 경쟁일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걸 수치상으로 비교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토스로 비교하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서 토스를 가져왔는데, 일단 토스의 슬로건은 금융의 모든 것 토스에서 간편하게인데 소파이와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소파이는 혜택을 준다고 홍보하고 있는데 토스는 거의 모두를 위한 금융 서비스, 더 편하게 하세요 뭐 이런 느낌을 갖고 있죠. 네, 하는 서비스가 거의 같은데요. 뭐 보험이나 간편이체나 신용관리나 투자나 증권, 페이 거의 모든 부분에서 비슷합니다. 네, 신용카드 역시 그렇네요. 네, 그렇다면 소파이도 그렇고 토스는 왜 증권 서비스, 그러니까 주식 거래 서비스를 오픈했는가를 알아봤는데, 일단 토스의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건 요 부분인데요. 궁극적으로는 고객이 평생 자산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또 꾸준히 하는 문화가 됐으면 좋겠다고 해서 토스에 이 기능을 추가했고요. 고객이 직접 경험하면서 되게 다양한 서비스를 쉽게, 가장 중요한 건 여기 있죠. 중학생도 할 수 있도록 쉽게 그런 서비스를 계속 추가할 것 같은데, 역시 증권 서비스도 그와 같은 맥락에서 추가가 됐고요. 정리하자면 소파이는 고객이 꾸준히 소파이를 통해서 월급을 받거나 자산을 증식하고 투자나 평생 자산 관리를 할 수 있길 바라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소파이가 하고 있는 리워드 프로그램 중에서 월급을 일찍 받는 걸 등록을 하면 $100를 리워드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한국으로 치면 월급 통장, 뭐 주거래 은행 개설 같은 느낌이겠죠. 근데 이 소파이 머니를 많은 이제 학생들이나 초년생들이 월급을 받기 시작하면 주거래 은행으로 만들려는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이고 앞으로 소파이 방향성의 큰 부분인데, 앞서 보여드렸지만 소파이의 고객층이 사회 초년생이나 돈이 많이 없다는 걸로 가정을 할게요. 일단 네, 돈이 많이 없는 학생이거나 초년생이거나 젊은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그런 사람들이 소파이 머니에 돈을 넣었다고 역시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이용자에게 첫 투자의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게 소파이에서 진행이 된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 역시 꾸준히 월급을 받겠죠. 그 월급 받은 걸로 소파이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다양한 투자 서비스를 통해서 자산을 늘린다는 게 중요하고, 또 역시 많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투자를 좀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제 개인적인 피셜인데 소파이 한 주를 산다고 쳤을 때 그걸 소파이에서 사나 키움에서 사나 무슨 차이가 있을지 저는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뭐 내가 1억을 거래해. 내가 나이가 40대고 50대고 난 돈이 많고 뭐 1억을 거래하는데 소파이에서 거래할 수 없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호가창도 중요하고 차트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뭔가 중요한 포인트가 분명히 있을 텐데 소파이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일단 돈이 없다는 거고요, 많이. 네, 일반적인 뱅킹을 이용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그럴 거고, 그렇다 보니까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를 계속 유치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애초에 이 타겟팅이 다릅니다. 네, 로빈후드의 타겟팅 그리고 소파이가 이 증권 서비스를 운영하는 타겟팅이 다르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1편에 보여드렸던 것 중에서 여기 있는 소파이의 고객의 수가 굉장히 많죠. 이 시그 피그보다 많은데 실제로 운용하는 자산은 훨씬 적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고객 수는 거의 뭐 2배가 많은데 운용 자산은 거의 3배가 적습니다. 이 얘기인 즉슨 이용자는 많지만 고객들이 되게 소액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자료인데, 이 얘기를 가져와서 보면 소파이는 네, 증권 서비스를 도입한 이유가 네, 뭔가 그 분야의 1등이 되기 위해서 라기보단 우리 고객들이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하나의 서비스를 추가한다는 느낌이죠. 네, 그래서 로빈후드를 따라잡기 위해서 라고 고민해보면 따라잡을 수도 없고, 네, 따라잡고자 하지도 않을 겁니다. 네, 역시 이런 의미에서 소파이가 코인 거래 서비스를 도입한 이유는 코인베이스를 따라잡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단언컨대 아니고요. 네, 이건 증권과 역시 같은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소파이 머니에 있는 돈을 이런 방법으로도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이걸로 보면 토스도 역시 네, 키움을 따라잡기 위해서 증권 서비스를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소파이는 이 월급 통장으로 사람들이 돈을 넣길, 그러니까 소파이 머니로 받기를 바라고, 토스는 이 시작이 간편이체죠.
어쨌든 사람들을 소파이 앱으로 유입을 시키고요. 이걸 들어있는 돈을 카드나 주식이나 코인이나 투자나 보험이나 노후 설계나 대출로 연계하는 거고, 결국은 이게 모든 게 이루어졌을 때 금융 플랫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파이를 볼 때 주식 거래 부분에서 로빈후드와 비교해서 로빈후드보다 못해 라고 하면 당연히 못한 겁니다. 네. 그리고 코인 거래 부분에서 코인베이스보다 못해, 당연히 못한 겁니다. 네. 카드 부분에서 뭐 비자보다 못해, 뭐 페이 부분에서 뭐 어디보다 못해, 당연히 못하는 겁니다. 소파이가 추구하는 건 그 분야에서 1등이 되고자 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기 위해서 비용을 쏟아붓고 있는 게 아니고 고객들의 니즈, 그러니까 돈을 여기로 모으고 소파이 머니로 가져오고 있는 중이고, 그 돈을 투자할 수 있게 다양한 상품, 또 평생 동안 자산을 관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거니까 애초에 서비스를 도입하는 이유가 다르다는 거 말씀드리고, 역시 정리하면 개별로 분류하면 당연히 못한 게 맞고요. 근데 그 못하고 있는 게 단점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접근법이 다르기 때문에, 또 고객의 니즈가 다르기 때문에, 혹시 누가 코인 거래를 누가 소파이에서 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아, 그 사람은 소파이를 모르는구나, 소파이는 애초에 목적이 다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 다만 기능적인 개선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뒤처질 수는 없다 보니까 기능 개발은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많은 비용을 쓰고 있는 거고, 그렇게 많은 인재를 채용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소파이가 추구하는 방향성을 좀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소파이가 핀테크 기업이다라고 이해하시는 것보단 소파이는 금융 플랫폼을 꿈꾸고 있고 이런 다양한 서비스를 하고자 해. 근데 그로 인해서 투자를 하고 있어. 그러면 그 회원들의 유입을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도입해서 주 거래은행처럼 사용할 수 있게 주 고객층, 그러니까 학생이나 사회 초년생들에게 마케팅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비용이 어떻게 쓰이는지 이제는 좀 머리에 들어오실 거라고 보고요. 요 내용은 좀 중요해서 두 편으로 나눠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편에도 비슷한 내용을 이어갈 것 같아요. 네, 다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